티가 나나?
아, 저는 알 수 있어요. 골프 무당이거든요, 저는. 어기면 안 된다. <laughs> 어기는 순간 벌금.
벌금이요? 벌금? 아, 진짜 근데 헬기도 지나가고 옆에 공사도 하고 오디오 상황은 별로 썩 좋지 않습니다만 처음에 뭘 하고 싶으세요?
이게 일상 아닌가? 예, 예. 처음에 오는 길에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 레슨 프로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 주변 사람들이 잘 쳤으면 좋겠고 골프를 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 누가 있냐? 피디님 계시잖아요.
저요?
예, <laughs> 피디님을 한번 골프를 시켜보고 싶어요.
저요?
네. <laughs> 잠깐 얘기 들었을 때는 뭐 골프 배우지도 않고 필드 먼저 나갔다고 하셨는데 골 때린다.
맞아요.
<laughs> 피디님 좀 재밌네 싶어서 피디님을 한번 100개를 깨고 싶다? 라는 생각을 제가, 예.
100개 깨기? 100개 깨기?
네.
전 전혀 생각 안 해봤는데?
재밌겠다. 왜냐면 오는 길에 오늘 뭔 얘기할까 싶었거든요.
아, 생각을 많이 하셨구나.
네. 보통은 100일에 100개 깨기 하는데 피디님을 제가 붙잡고 해볼까.
저 몇 개 치시는지 아세요?
뭐 144개 치겠죠.
<laughs> 어떻게 하셨?
<laughs> 144개가 양파 플레이더라고요.
나 그런 거 얘기 안 했는데? 티가 나나?
아, 저는 알 수 있어요. 골프 무당이거든요, 저는.
제가 궁금한 거, 레슨 프로들이 처음에 골프를 치러 오겠다고 하면 무슨 진단 같은 걸 해요?
네.
레벨 테스트 같은 거?
아예 처음이다. 그럼 레벨이 없으니까 안 하고요. 조금 뭐 자기 왕년에 10년 전에 쳤다, 뭐 3개월 전에 잠깐 친구한테 배웠다 이러면 사실 <laughs> 레벨 테스트 안 해도 되는데 한번 쳐보세요. 한번 제가 봐요. 그래서 그쵸.
아, 그건 예의상. 아, 그건 예의상.
그리고 혹시 모르니 <laughs> 이제 잘 치는데 숨길 수도 있으니 그래서 네.
여러분, 프로가 한번 보자는 거 거의 예의상입니다.
<laughs> 그래서 네, 한번 쳐보세요 하고 3알 정도를 제가 봐요.
지금 아셨죠? 이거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저는 좀 감이 빨리 오는 편이라 알 수가 있어요. 아, 저분 144돌이다. 하지만 144라고 안 해요. 좀만 배우시면 되겠네요. <laughs>
백돌이 말고도 144돌이가 있나요?
아, 예. 요새 배웠어요. 제 회원님들한테.
아, 144돌이가 있군요.
예, 요새 MZ 회원님들이 그렇게 말씀 해주세요.
와, 정확히 얘기하네요.
100돌이 아니라고. <laughs> 정확히.
백돌이는 100에서 110입니까?
109 이하.
아, 백돌이. 그럼 109 이상, 109 초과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이상은 110돌이 정도면 태권도로 치면은 한 초록띠 정도?
아, 태권도를 한번 얘기해보면 144돌이는 흰띠,
아, 네, 제가 태권도 했으니까. 그렇죠. <laughs> 흰띠는 아닌데 그래도 처음에 흰띠를 줘야 되잖아요. 그래도 우리 등록을 해야 되니까 130으로 내려갔다. 노란 띠를 제가 줄 수 있죠.
120은 초록띠, 110은.
이제 초록띠. 네.
추우니까 스크린에서 한번 조만간 해보는 걸로. 보통 3개월 안에는 풀스윙도 다 배우고, 그리고 잘 치시는 분들은 100개까지는 아니더라도 130개 정도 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걸로. 네.
제가 약간 물음표가 뜨는 게 내가 할 수 있나?
네.
이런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프로님만 믿으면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저는 진짜 하나도 못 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을 해보는 거죠.
필드는 나갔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력이.
필드 많이 나갔어요. 땅만 파서 그렇지 필드 많이 나갔고.
네.
아, 땅 팠다고 얘기하면 골프장에서 안 좋아하던데.
네.
<laughs> 어쨌든 예.
아, 그죠. 돈 많이 들어가니까. 100일 안에 100개 깨는 건 진짜 어려운데, 어렵지만 안 되는 건 아니다. 일단 스크린에서 오케이 없이 100개 먼저 깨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100일 정도는 골프할 때는 내가 없다. 그리고 그냥 내 말이 법이다. <laughs> 어기면 안 된다. <laughs> 어기는 순간 벌금.
벌금이요?
<laughs>
벌금?
제 이력 한번 말해드릴게요.
네.
제가 16살 5월부터 골프를 시작했어요. 너무 늦었죠. 부담감도 있고 불안한 감도 있어서 제가 연습을 진짜 열심히 하고 5개월 만에 77타를 쳤어요. 그래서 첫 시합이었는데 제가 4등을 했나? 하루에 그래도 1000개 이상 쳤고 새벽 6시부터 밤 거의 8시, 9시까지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5개 오버 칠 수 있지만 우리 PD님은 상황이 어려우니 일단 100개 먼저 깨는 걸로.
대표님한테 약간 감동받은 게 진짜 매일 라이브를 키시더라고요.
네.
매일 켜서 매일 치시더라고.
<laughs>
아, 뭐 하루는 쉴 수 있잖아.
그죠. 네.
주말도 없이 매일 치시더라고.
네.
그래서 보고 나서 아, 이분은 진짜 찐이구나.
네. 네.
약간 지금 약간 겁도 나긴 합니다.
제가 뭔가 하나 꽂히면 무조건 해야 되고, 제가 많은 꿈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군도 <laughs> 있었고 또 독한 면도 많고 끈기가 있어서 하나를 꼭 해야 되겠다 싶으면 그것만 하는 편이에요. 하나만 해요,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아요. 유튜브에 대한 목표를 한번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 머릿속에 세 가지 정도가 떠오르는데, 첫 번째, 3개월 안에 1000명 가는 게 일단 제 목표고요. 두 번째는 골프 안 하시거나 골프를 좀 싫어하거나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저를 통해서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게 제 두 번째 계획이고, 세 번째는 제가 그래도 골프를 많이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쪽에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골프에 관련된 일을 좀 확장시키면서 앞으로 골프에 관련된 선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제 마지막 포부입니다. 예. 근데 진짜 그렇게 하면 되겠다. 지금 그냥 생각한 거거든요. 흰띠 진짜 준비해야 되겠다. <laughs> 누나를 조금 따라해라. 좀 소통 좀 하자. 뭐 고민 있거나 아니면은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얘들아. 사랑한다, 얘들아.